내가 예상을 해보는데 내가 만약에 엔씨잖아? 어떻게든 하게끔 만들 것 같은데 그냥 호락호락하게 그냥 오픈한다? 지금 엔씨 분위기상. 근데 대신 양날의 칼인 거지. 만약에 억지로 연동 시스템을 만든다 그럼 진짜 욕 존나 처먹는 거고, 만약에 진짜 린더블 하는 데 있어서 억지로 전이를 해야 되는 상황이야. 그럼 진짜 욕 존나 처먹는 거지. 리넴을 하거나 린더블 하거나 린투엠을 하거나 lineage 라이크 유저들이 어쩔 수 없이 억지로 전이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 야, 그거 난리 날걸? 폭동 일어날걸? 근데 왠지 그렇게 할 것 같은 느낌? 저니 오브 모나크 리니지W 크로스 이벤트. 와, 우리가 예상했던 거 형들 그대로 나오네. 제가 예상했던 거 이거잖아요 여러분들. 저니 오브 모나크에서 특정 미션을 달성해서 리니지W 사용할 수 있는, 안 할 수 없게끔, 없게끔 만들 것 같다고 했잖아. 이거 혹시 lineage 라이크 전부 다 하나요 이거? lineage 모바일 하네. 다 하네. 이거 엔씨 게임 전부 다 하네 이거. 결국에는 연동 아닌 연동이네. 그러니까 lineage 라이크 게임하고 있는 유저들 전부 싹 다 이거 쿠폰 시스템 만들어가지고 저니 오브 모나크 하게끔 만들어서 여기에서 이제 아이템 이벤트 같은 거 컬렉션이든 뭐든 만들어서 전부 다 하게끔 만든 거네. 이런 걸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일부터 십까지 사냥터가 있으면 한 칠, 칠이나 팔까지 사냥터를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칠부터 팔까지 사냥터를 가가지고 거기에서 무슨 쿠폰을 받거나 아니면 뭐 출석 체크를 한다거나 뭔가 해가지고 쿠폰을 받아서 이 쿠폰을 린더에 사용해라 이런, 이런 거 같은데, 예상대로 나왔는데 왜, 왜, 빡, 왜 빡치냐고요? 설마 설마 예상대로 했는데 그대로 나오니까 빡치는 거지. 모나크 쿠폰을 받을 수 있게끔 만들었는데 이거 안 할 수가 있어? 쿠폰이 뭔지 알고 쿠폰이 존나 구린 거면은 안, 안, 안 해도 되겠지. 근데 만약에 쿠폰이 존나 좋아, 영국 컬렉이야 이러면 해야겠지. 아니면은 누군가 쿠폰을 팔아? 팔면 살게. 응. 여기서 여기서 하면 돼. 여기서 여기에서 코드 발급 오른쪽에 이거 누른 다음에 여기에서 톱니바퀴 누르고 코드 발급. 오케이? 쿠폰 입력, 입력 한번 하고 갈게. 야, 이 정도 했으면 이제 쿠폰 해가지고 반장만 러시 한번 해야지. 아니 코드 이거 이거 질르, 질르게 이제 몇 개 주는지 봐야지. W. 아, 현재 이백 스테이지 클리어까지 받았습니다. 아, 몇 장인지 볼게요. 팔십 장? 팔십 장입니다. 팔십 장 여러분들. 아까 미리 칠십 장 갔다가 아까 좀 대박 나가지고 칠십 장으로 아까 몇 대였지? 사였나? 아까? 오, 가보겠습니다. 자, 확률은 삼 퍼센트입니다. 삼 퍼센트 확률.
뭔데? 뭔데? 어? 삼 퍼센트 뭔데? 한방. 차. 진짜 근데 우리 진짜 개돼지긴 하다 형들. 어? 이거 하려고 진짜 솔직히 이것 때문에 존나 하고 있긴 한데, 야 진짜 이, 이게 뭐라고. 기간제 아이템 진짜 기간제 아이템 이거 얻으려고 두 달 쓰려고 개 돼지 마냥 이러려고 내가 스테이지를 깨고 있는 게 아닌데. 오케이 육. 오케이 오케이 육. 아 진짜 지, 이, 나 이것만 다 결제하고 이제 안 할게요 여러분. 아 두 손 두 발 다 들었어. 딱 이것만 하고 안 할게. 예, 쿠폰 한번 받아가지고 진짜 삼백 스테이지까지 간 다음에 쿠폰 받은 다음에 그거 갖다가 이제 반지 질러야지. 개 같은 거 존나 힘드네. 반지 삼백 스테이지 왔다. 자 이제 쿠폰을 받아볼게요. 야 여러분 이것만 하고선 자러 가겠습니다. 이거 전 전 전 전 한 개 한 개. 예, 혹시 알아? 뜰지? 뜨면은 가는 거야. 아 잠 못 자요 저. 이거 어떻게 자 이걸. 야 이 씨발 존나 멋있네. 몇 프로인데 이제 삼 퍼센트? 팔짜리가 끝이잖아 이거. 린떡 최초로 팔, 린떡 최초 팔 여, 여, 여정의 반지 한번 가보자. 개 돼지 마냥.
I'm following this feeling. I'm conquering this fear. I'm busting through the ceiling. I'm following your lead. I'm following this feeling.